A절과 B절을 한번 우리가 구어체, 문어체로 나눠서 작문을 해보았습니다. 여기에서 자, 우리는 이 등위 접속 복문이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자, 나는 회의에 참석했고 조용히 분위기를 살펴보았다. 한국어 문장에서는 뭐뭐하고라는 연결 어미가 이 하나의 두 A절과 B절을 연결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나는 회의에 참석했고 조용히 분위기를 살펴보았다는 자, 하나의 대등한 지위로서 병렬 나열된 구조로 시간 흐름을 나타내는 등위 접속 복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태국어에서는요, 이제 이 고라는 연결 접속사를 이제 และ라는 접속사, 그리고 이거 และ 같은 경우에는 자, 그리고라는 접속사예요. 그리고라는 접속사를 자, 단문 ฉันเข้าร่วมประชุมหรือว่าฉันจะเข้าร่วมรายการประชุม하고ฉันสังเกตบรรยากาศอย่างเงียบ이라는 하나의 단문과 단문을 이어주는 중간에 และ를 한번 껴놓아 봅시다. 그러면 이 단문과 단문이 접속사인 และ와 연결이 되었어요. 이것을 자, 한국어로는 등위 접속 복문이라고 하지만 태국어의 문법적 관점에서의 접근으로 보았을 때는 중문이라고 합니다. 네, 단문, 단문에 연결된 건 중문이라고 하는 것이고, 이 중문이 이제 하나의 주절에 이제 종속되어서 복합적인 절이 일어나면 그것을 복합절이라고 <laughs> 표현이 되기도 하는 것이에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그 복합절을 한번 볼 것인데, 자, 여기에서는 그래서 중문이 탄생을 하였다. 근데 여기에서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A절의 화자인 ฉัน과 B절의 ฉัน 같은 경우에는 화자가 동일 인물이에요. 그러면 우리 좀 매끄럽게 문장을 더 좀 수정해 볼게요. 그러면 이 ฉัน 같은 경우를 이제 이렇게 빼줍니다. 이 ฉัน, B절의 ฉัน을 빼줘요. 그러면 좀 더 매끄럽게 중복되지 않게 나는 자, 회의를 하는데 참석했고 조용히 이 분위기를 살펴보았다, 상황을 분석해 보았다, 상황을 관찰해 보았다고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작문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번 시간 파트 5에서는요. 자, 등위 접속 복문, 중문 형태로서 자, 접속 연결사, 접속사 และ를 사용하여서 작문을 하는, 자, 문법적 관점에서 작문을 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이 똑같은 문장인 나는 회의에 참석했고 조용히 분위기를 살폈다라는 이 똑같은 한국어 문장을 의미적, 화용적 맥락 선상에서의 관점으로 접근해서 또 다른 구조로 이 문장을 의미 중심, 기능 중심으로 바라보고 접근을 해서 작문을 할 것입니다. 네, 그러면은 자, 파트 다음 시간편도 기대해 주세요. 같이 계속해서 작문 시간 이어나가겠습니다. 짜빨까.